고용보험, 4대 보험 중 하나지만, 실제로는 헷갈리는 규정도 많고, 실무에선 주의할 점도 많습니다. 이 영상으로 고용보험 핵심 포인트 1분 만에 정리해드릴게요. 1점, 기본 개념, 고용보험은 실업 시 소득을 보전해주고, 재취업과 직업 능력 개발도 지원하는 제도예요. 가입 대상은, 원칙적으로 모든 근로자, 일용직도 포함입니다. 2점, 보험료 산정, 보험료는 월급 곱하기 보험료율로 계산해요. 2024년 기준, 근로자 부담은 0.9%, 사용자는 업종 따라 1.05에서 1.25%까지 부담하죠? 매년 3월, 전년도 기준으로 정산되기 때문에 차액이 생길 수도 있어요. 3. 입사일과 보험료 적용. 입사하면 그날부터 바로 공제됩니다. 1일에 입사하든 30일에 입사하든 그달 보험료는 전체 다 나가요. 건강보험처럼 일부 면제되는 구조는 아니에요. 4. 외국인 근로자 주의. F4 비자제 외동포는 의무가입 아님. 원하면만 가입 가능합니다. 하지만 HE29 비자처럼 고용을 가 대상자는 무조건 가입해야 하고 실업금여도 받을 수 있어요. 고용보험은 단순한 공제제도가 아니라 노동자의 최소한의 안전망입니다. 입사자 신고 지연 시 과태료도 부과되니 실무자분들은 꼭 꼼꼼히 체크하세요.